오월 칠일 원숭이띠는 빠른 판단력과 집중력이 돋보이지만 말이나 행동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 병자일의 불기운은 금기운인 원숭이띠를 제압하려고 합니다. 수기운이 정리해주긴 하나 감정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평. 머리는 맑고 빠르지만 입은 천천히 움직이세요. 오늘의 키워드. 눈치와 판단은 뛰어나지만 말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 많은 하루보단 짧고 정확한 한마디가 빛나는 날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가족에게 조언하고 싶어도 오늘은 그냥 들어주는 게 낫습니다. 충고보다 공감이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행운의 숫자 삼, 팔, 이십팔. 오늘의 점수는 칠십팔 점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직장 내 오해 가능성. 중간자 역할보다는 한 걸음 물러선 자세가 유리합니다. 행운의 숫자 이, 구, 이십육. 오늘의 점수는 팔십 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연애운 흐름은 무난하지만 사소한 말 한마디가 오해를 부를 수 있어요. 유머는 줄이고 진심만 남기세요. 행운의 숫자 사, 칠, 이십오. 오늘의 점수는 팔십일 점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업무 집중력 좋습니다. 다만 속도보다 정확성이 더 중요한 날이에요. 지름길보다 확실한 길을 택하세요. 행운의 숫자 일, 육, 삼십. 오늘의 점수는 팔십삼 점입니다. 이천사 년생. 공부 흐름은 양호. 단 경쟁심이 커지면 감정 피로가 올라올 수 있어요. 나만의 루틴을 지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행운의 숫자 삼, 오, 삼십삼. 오늘의 점수는 팔십사 점입니다. 이천십육 년생. 활동성은 높지만 집중은 짧아질 수 있어요. 놀이 시간을 짧게 자주 나눠주세요. 행운의 숫자 이, 사, 십오. 오늘의 점수는 팔십 점입니다. 오늘의 정리. 원숭이띠에게 오늘은 빠른 판단은 칭찬받지만 말이 앞서는 순간 손해가 큽니다. 한마디에 정리되는 하루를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기운 보완템. 화 기운이 강한 날엔 금 기운이 눌릴 수 있으니 금속 소품, 회색, 흰색 옷 추천. 시원한 유리 소재나 간결한 디자인의 소품도 좋습니다. 오늘도 슬기로운 중심력으로 관계도 흐름도 유연하게 이어가세요.